우촌TV 1791회 문무학 시인의 시조집 세종의 처방전을 만나겠습니다. 문무학 시인은 시조를 빛내는 한글, 한글을 빛내는 시조를 꿈꾸며 시조를 지으며 산다. 등단 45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시조 짓는 데는 반거들충이. 오늘도 시조 앞에서 갈팡질팡 하고 있다. 세종의 처방전. 문무학. 첫소리 쌍기역. 깔끔 깨끗. 한글에 쌍기역이 많은 것은 기역 한번 써서는 모자라기 때문이다. 깔끔과 깨끗이 어찌 한 번만에 될 일이냐. 세종의 처방전. 첫소리 니을, 니은. 나 말고는 없다고 어깨에 힘을 주고 그드름에 거들먹 금방까지 떨거든. 나자에 미음을 바친 남도 있다 하여라.